도파님 만났던 썰이나 풀어드릴까요? 예전에 이제 실제로 만났었어요. 어디서 만났냐면 서울에서 전국대회를 했었어요. 그때 이제 제가 팀을 꾸려가지고 나가는데 전국대회다 보니까 팔 도? 팔 도 전국대회? 팔 도에서 이제 각각 최강자들 뽑는 거예요. 일단 예선전이 있어. 예선전은 각 시에서 이제 부산시 뭐 이런 식으로 부산시, 서울시 뭐 이렇게 각 시에서 거기서 이제 우승을 하면은 이제 그 팀, 그 시의 우승팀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예선을 통과하고, 저는 이제 부산에 살기 때문에 부산팀에서 이제 우승을 했죠. 부산시에서 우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선을 나갔는데 그때 프로를 준비하시던 분들이 많이 오셨었고요. 제가 부산시 팀으로 나가서 본선에 갔는데 본선 가니까 이제 다 쟁쟁하죠. 다들 엄청 잘하시는 분들밖에 없죠. 각 시에서 다 우승을 하셨던 팀이기 때문에 되게 잘하는 팀이 많았어요. 그리고 그때 서울시 팀에서 우승팀이 압도님이 계셨거든요. 그래서 압도님이랑 붙으려고 했는데 대진표가 되게 좋았어요. 서울팀이랑 붙는 게 이제 A조, B조가 있었는데 A조에서는 이제 네 개 또 시가 붙는 거예요. 다전제로. 다전제 이 승, 삼 판 이 선승이었나 그랬을 것 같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라가서 계속 이겼죠. 이겨가지고 결승전을 갔어요. 결승전에서 부산시 팀이랑 서울시 팀이랑 만나서 붙었어요. 그때 붙는데 어, 너무 멤버가 너무 셌어요. 거기가 다섯 명이 전부 다 챌린저였고, 그 다음에 미드가 이제 압도님이었고 도파님이었고, 그 다음에 정글이 사빌라님이었어요. 그때 앞빌라 듀오 되게 유명했죠. 엄청 잘하시더라고요. 본선전을 이제 했는데 거기서 개 털렸죠. 그 아프리카 티비로 생중계 했었는데 생중계 영상이 남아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그렇게 개 털렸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렇게 끝났어요. 그렇게 이제 준우승하고 그때 압도님 본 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죠. 실제로 본 거는. 제가 서울에 안 살다 보니까 그, 그 이후에는 이제 못 봤어요. 지금 생각하면 되게 신기하다. 어떻게 거기서 만났냐? 신기하네. 근데 진짜 잘하시더라고요. 그때 어... 카서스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카서스를 밴하시더라고요. 제가 챔프를 세 개를, 세 개를 연습했어요. 근데 삼 밴을 다 당했어. 아, 그래서 그때 졌죠. 결승전에서. 어, 너무 잘하던데 진짜로. 아마 프로 하셨으면은 대성하셨을 거예요. 제가 경험, 겪어본 결과 팀게임도 되게 영리하게 잘 하시더라고요. 엄청. 재능이 엄청 뛰어나셨던 것 같아요. 제가 페이커님이랑 도파님이랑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딱 두 명 미드라인전 할 때 진짜 못 이기겠다고 생각이 들었던 두 명이거든요. 약간 벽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? 진짜 너무 잘해. 그러니까 얼마나 잘하냐면 어, 벽 느꼈다는 게 그런 느낌이었어요. 우리 똑같이 다 이제 플래시 한 개씩 들고 시작하잖아요. 근데 왠지 얘는 플래시가 두 개인 것 같아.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실력적으로 발려가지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진짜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그때 그때 만났었습니다.